안녕하십니까. 프라임에듀 학원입니다. 초당고등학교 2024학년도 1학기 기말고사 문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통적으로 초당고등학교는 이 변형이 다른 학교보다 적고 객관식에서 등급이 갈리는 경우는 거의 없고 서술형에서 등급이 갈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작년에는 그래도 변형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. 변형 1, 변형 2 같은 경우 객관식에서 이제 조금씩 이제 늘어나기 시작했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변형이 많이 됐죠. 변형 1 같은 것도 꽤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시험지에 빨간색이 많이 보인다는 거는 원 지문과 다르게 이렇게 지문을 바꾸셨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형을 했고요. 그래서 객관식 자체도 난이도가 좀 올라갔는데 이제 서술형이 난이도가 이번에 굉장히 높았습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는 객관식이 쉬워서 서술형에서 등급이 갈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구조였고, 이제 서술형에서도 등급이 잘 안 갈리는 경우에는 뭐 1등급이 99, 그다음에 2등급이 뭐 94, 95, 3등급이 뭐 91, 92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 정도 난이도로 볼 때 그 정도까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, 그래서 서술형에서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그 문장 자체도 새로운 지문, 이제 이거 프린트를 따로 나눠주시긴 한 건데요. 이제 그런 것에서 그 서술형을 많이 내셨고요. 그 다음에 뭐 영어 단어 쓰는 거라든지 이런 거는 전통적으로 초당고등학교에서 많이 출제하는 것이죠. 어형 변화에서 뭐 단어를 쓴다든지, 예, 그 다음에 요약문 완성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와서 학생들이 좀 까다롭고, 서술형 자체 배점도 다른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30점 되는 학교가 별로 없어요. 보통은 뭐 20점, 그 다음에 18점, 그 다음에 이번에 동백고 같은 경우는 아예 서술형이 없었죠. 예, 그래서 서술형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런 서술형 대비도 좀 평소에 하셔야지 성적을 많이 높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객관식 조금 더 분석하면요. 그래서 변형 1은 어디서 많이 되냐면 빈칸에서 다 됐습니다. 그러니까 빈칸은 지문을 바꾸는 경우도 있지만 문제 부분을 많이 바꾸신다, 그렇게 저희가 알 수 있고요. 변형 2, 이제 문장 자체를 많이 바꾸신 거는 이제 단어 문제, 어휘 문제에서 내셨고, 빈칸이나 순서에서 그렇게 변형을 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위주로 이제 학원에서 대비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보기 영어 같은 경우는 역시 전통적으로 주제, 뭐 일치 불일치, 제목, 요약문 완성, 이거는 이제 보기를 변형할 필요 없이 보기 아래 영어 부분만 어렵게 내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자신이 틀린 거를 이렇게 표시를 하면요. 다른 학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신이 어떤 유형이 취약한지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뀐 지문에서 많이 틀린 거죠. 바뀐 지문을 이제 독해를 할 수 있고 바뀐 지문에 빨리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각 학생에 맞게 틀린 부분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알맞는 솔루션을 제공해서 성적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췄으니 상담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항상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.